저게 다 쓰레기예요?
우와.
아이고야.
옷을 저렇게 소파에다 그냥 놓고.
약간 좀 고급스러운 서남용 집 같은 느낌. 서남용 집 같은 느낌.
여기 뭐 창고 겸 뭐.
어떡하면 좋아.
저렇게 할까?
화음으로.
아닌데, 아닌데, 아닌데. 어. 아닌데? 딴, 딴. 콧구멍이 안 맞.
연습을 굉장히 열심히 하네.
그렇네요.
네. 네. 아, 감사합니다.
아,
아.
옷을 저렇게 소파에다 그냥 놓고.
아,
맛있겠다.
와, 씨.
아, 속이 다 풀리네.
아니, 저래 밥이 들어가 저게.
어씨. 어씨.
콜라?
콜라?
아, 아, 아.
아니, 저거를 버려야지 저렇게.
누가 오네요?
어?
응? 뭐야? 응? 뭐야?
어?
너 그거 왔어. 아까 왔어.
오, <laughs> 작은 딸내미.
아, 오, 동생.
<laughs> 나라네, 나라. 어. 그 통역을 하고 있죠.
아, 통역을. 아, 예.
네네.
아.
Hi. 너 그거 왔어. 아까 왔어.
뭐가 와?
짬뽕.
짬뽕 시켰어?
응.
왜 짬뽕 시켰어? 나 빈속인데.
어?
빈속이야 지금 아무것도 안 먹었어.
빈속이랑 뭔 상관이야, 짬뽕이.
물어보지도 않고 시켰어.
어?
물어보지도 않고 짬뽕 시켰다고?
어.
언니 뭐 먹었는데?
나 순댓국. 야, 불었어. 이거 좀 식었어.
불었다고?
응.
아니. 아.
젓가락 안 왔냐?
아니 옷 좀.
갖고 와.
이게 뭐야 옷이 이게. 아, 미치겠다 진짜.
아, 밀어놓고 먹어. 젓가락 갖고 와, 젓가락.
쓰레기도 장난 아니다. 와. 젓가락 어디 있는지.
안 개서 그래, 안 개서.
진짜.
안 개서 그래, 안 개서.
진짜.
아니, 아니, 아니. 나 좀만 먹어보자.
아.
야, 흘리지 마, 흘리지 마, 흘리지 마. 야, 흘리지 마, 흘리지 마, 흘리지 마.
테이블에 예민하네요. 테이블 빼고 나머지 집은
아니 옷 좀 그래 좀 치우고 살아. 좀 그때 왔을 때도 이렇게 맨날 쌓아놓고 맨날 진짜.
아니, 빨래를 한 거야. 이거 아직 안 개서 그런 거라니까? 빨래를 한 거야. 이거 아직 안 개서 그런 거라니까?
빨았다고?
응. 냄새 맡아봐.
아니 올 때마다 맨날 여기가 옷장이냐고 맨날 이렇게 쌓아놓게.
아, 봐봐. 무슨 냄새 나지?
아니 냄새는 좋은데.
봐봐. 무슨 냄새 나지? 무슨 냄새 나지?
아니 냄새는 좋은데.
개야 돼.
이거 쓰레기랑 이거 다 좀 치우고 살아 집 좀.
야, 이거 너 배달 먹지? 배달 시키면 다 이렇게 나와. 지금 하나 봐봐. 하나 네 뭐 먹어도 이거 다 이만큼 나오는 거야.
아니 그러니까 쌓이면 좀 쓰레기를 갖다 버리라고 집에.
어제 했다니까. 어제 했다니까. 어제 버렸는데 이렇게 나온 거야.
어때 어제 버렸는데 쓰레기가 이렇게 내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하.
아니.
머리는 감았어 오늘?
어제 감았지.
뻥치지 말고.
감고 잤어.
뻥치지 말고 진짜.
감고 잤다고.
왜 앞머리 떡 졌어 근데 여기가.
윤기야. 야.
웃기는 무슨. <laughs>
똥 안 준 거. 이거 윤기라니까 진짜로? 냄새 맡아봐. 냄새 맡아봐.
아 근데 맞기 싫어.
맡아봐. 진짜 이것처럼 피존 냄새나.
맞기 싫게 생겼어. 근데 맞기 싫게 생겼어 진짜.
맡아보셈.
아 싫은데.
아, 진짜 맡아보셈. 나 당당해 나는.
어제 감았다고? 어제 밤에 감았다고?
어.
어떡해.
아유, 저렇게.
야, 진짜 안 나! 진짜 안 나! 너 맡아보자. 야.
아유, 머리 다쳐.
아, 자매들 진짜.
아, 저러고 놀아.
아, 진짜 스트레스 받아.
야, 야.
아, 잠깐만 언니, 나 진짜 방금 진짜 스트레스 지수 없다?
<laughs> 야. 야, 맡아보자.
올라왔어. 아, 잠깐.
일로 와봐.
아, 저 왜? 아, 왜?
아, 뭐 왜 흑채 묻었어. 여기
아, 흑채 뿌렸어?
아니. 여기가 더
흑채가 묻어있는 거 보면 안 감았네.
맡아보자. 야, 맡아보자.
안 먹자. 나 짬뽕 안 먹었어 아직.
너 지성이잖아.
아유, 저거 밥 앞에 두고. <laughs>